팔 회 말 일 막 재료 파밍해주고 파밍할 수 있는 건 해야죠. 오케이. 자러 가랍니다. 휴식 시스템, 은신처에서 휴식하기. 휴식을 취하면 현재 시각이 바뀌고 포커스가 보충되며 게임이 저장됩니다. 또한 수배 지수가 재설정됩니다. 미션 중에는 사용할 수 없답니다. 오케이. 어떻게 미션 중에 잠을 잘 수 있겠어. 그죠? 옷장. 어? 옷도 입을 수 있나? 옷장 뭐야? 아하. 옷 갈아입는 구역인데 자경단원 스타일 하나밖에 없네요. 옷 사는 거 저런 거는 디엘씨인가? 가로체인 오디오 로그. 요거는 이제 스토리 관련된 뭐 떡밥 같은 건데, 이제 해결사를 고용해서 총 쏜 놈을 찾으려고 했다죠. 그게 조르디 친이고, 어쩌다가 조르디, 조르디 친, 아까 그 모리스 그 잡을 때 같이 도와주던 그 친구, 그런 배경 스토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거 배경 스토리 알 수 있는. 일단 잠은 뭐 백수인데 뭐 한 열 시까지 자. 너무 여섯 시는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섯 시에 일어나서 뭐 하겠습니까? 어, 열 시까지 자. 풀잠 자.
I don't want to go anywhere.
이건 이제 자는 동안 꿈을 꾸는 거죠. 어떤 꿈이냐? 우리 이제 조카 딸이랑 이 주인공이랑 같이 차량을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었는데, 그때 이 모리스 요놈이 사주를 받고 와가지고 이 차를 공격하는 바람에 조카 딸이 죽게 된 그 기억을 꿈꾸게 되는 겁니다. 아하, 화면이 깨지는 건 꿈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꿈을 표현하기 위해. 이 자식이, 이, 이 녀석, 그래서 어쨌든 혼내기 주긴 했는데 이걸 시킨 장본인을 찾, 찾는 게 문제입니다. 도대체 누가, 어? 저 모리스에게 이 일을 시켰는가? 하하, 이천육 년생이야. 십이 년에 죽었네요. 여섯 살 만에. 자고 일어났고
Sick of remembering her that way. It's never a dream of her tiny face pressing the window when she knows I was coming over. Or that little wobbly dance she did. It's always the same nightmare.
같은 악몽을 꾸나봐. 항상. 정신 챙겨, 열 시야. 갑시다. 방에서 나가래요. 해제된 무기 스펙 옵스 일구일일. 저거 배그에서 사오탄 총 아닌가? 어쨌든 하나 해제됐어요.
갑시다. 방에서 나가서 <clears throat> 어허, 이거 뭐야.
I need to get my mind off things. Lucky for me, the city's full of distractions.
극보수파 직업이
And they can't hide from me.
어허, 보험 설계사, 조각가. 가까이서도 볼 수 있음. 줌 가능하고요. 안녕. 지상 승무원이랍니다. 채권자한테 쫓기고 있고. Good. 은신처 주변 사람을 프로파일링해서 잠재적 범죄를 찾으라고 하네요. 해킹?
I'll have to thank C T O S one day.
백이십 달러.
Simple breach of their facial recognition software, and I've got access to everyone's personal details.
어? 에이티엠에서 돈 뽑을 수 있죠. 해킹? 해킹했잖아. 시스템 키 해킹했고 또 더 해킹할 수 있거든요. 이것저것 해킹하면 됩니다. 사람들. 해킹? 어? 잠재적 범죄. 뭔 일이야? 그자 때문에 망했어. 날 안 놔줘. 일단 진정해. 그렇게 생겼냐? 이젠 어쩌지? 얘가 지금 그런 문자를 주고받나봐요.
That guy's out of control.
아닌가?
I'm not gonna let him hurt anyone today.
범죄 탐지됐죠? 주변에?
A simple trace of his call and he's mine.
저기 파란 색깔 미니맵에 보입니다. 이동지점 설정. 바로 갑시다. 뛰어가면 될 듯? 이제 잠재적 범죄 현장을 조사해라. 이게 뭐냐면 이 게임에 있는 보조 퀘스트 같은 건데 이렇게 보조 퀘스트를 할 수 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요 퀘스트를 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컨텐츠도 있다. 그런 걸 알려주는 겁니다. 한번 하면 됨. 물론 저는 웬만하면 메인 퀘스트 위주로 할 거예요. 보조 퀘스트는 좀 건너뛰고 어, 대화는 안 봐. 현장 조사하라죠. 갑시다.
All right, he's here somewhere. Just move carefully, don't get spotted. Let the profiler do the work.
프로파일러가 알아서 작동할 테니. 씨티오에스에서 범죄 행위가, 행위가 감지될 경우 삼각형 구역에 도달하면 되고 프로파일링으로 잠재적 범죄자나 희생자를 찾으십시오. 들키지 마십시오. 씨티오에스 경고를 기다린 후에 개입하십시오. 그리고 범죄자를 죽이지 않고 생포하면 평판 보상이 더 많아진답니다. 그리고 씨티오에스라는 게 뭐냐면 어, 지금 이 동네에서 요, 요 도시 파커스퀘어 이 도시가 지금 씨티오에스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다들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그 씨티오에스를 해킹하게 되면 사람들의 이제 안면 인식만으로도 그 사람의 뭐 직업 그리고 소득 그리고 뭐 운 좋으면 계좌까지 해킹을 해가지고 그렇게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해킹?
이렇게 해킹해가지고 막 이런 전화 대화도 들을 수 있고 이런 거예요. 전력 질주를 하면 적에게 발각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돈 뽑고 이러는 게 다 그 씨티오에스라는 프로그램을 다들 이용하고 있는데 그걸 해킹했기 때문에 이럴 수 있는 겁니다.
All right. He's close. Just need to find him. She must be the woman he's after.
어, 잠재적 희생자 찾았다.
This guy's close. I can feel it.
놈이 근처에 있는 것 같대요. 잠재적인 피해자 추적. 이 녀석이구나. 이놈인가 봅니다.
Hey, we need to talk.
얘기 좀 하자고.
There's nothing to talk about. We're done. Deal with it.
You're so fucking wrong. I'm not done yet.
Get away!
I gotta stop him now.
개입!
I'll scream!
개입하래.
Oh, I'll, you don't.
이 자식!
Why is this happening? Why me?
그러니까 범죄가 일으켜지기 일보 직전에 이, 이렇게 알려줍니다.
He won't bother anyone now.
개입하라고. 평판이 상승함. 이 자식 어디서 범죄를 저지르려고. 공사장 감독이래. 스물한 살이랍니다. 이렇게 캐스트 한번 하고요. 새로운 스킬, 어 뭐야, skill tree인가? 하여튼 그런 게 열렸나봐. 진행보상. 어? 진행보상은 뭐야? 이걸 하나 줬다는 건가? 확인. 그리고 주미션이 지금 어 지금 제가 하는 게 일 막 구분의 일 한 겁니다. 이렇게 미션이 많아요. <laughs> 이걸 다음에 이제 메인 미션 clear 해가지고 엔딩을 볼 수 있는 거겠죠. 보조 퀘스트도 이렇게 있고 미니게임도 있고 요렇다. 컨텐츠가 이렇게 많다. 그런 얘기입니다. 게임에서. <clears throat> 할 거 다 했고 main quest 하는데 어디지? 안 알려주나? 아직 뭔가 대화를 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기다리면 main quest 줄 겁니다. 전화 왔죠?
Nikki, hey, I know, I know, the party started.
It's almost over.
어, 동생.
Where are you?
I'm on my way.
지금 가는 중이야.
Uh, you make me crazy. Jackson's really looking forward to it. Get over here. We miss you.
알았어. 동생.
I miss you too. I'll be there. Sorry, Nick, I need to take this.
금방 갈게.
I'll, I'll see you soon.
Good. You got out.
조르디.
Look, if you need some wheels, give me a call.
차가 필요하면 전화 하나 한
I'll set you up.
Pre-owned cars?
통 때리면 된답니다.
You'd rather register yourself at a car dealer? I don't ask questions.
얘가 언제든 차 구해준대요, 조르디가.
This guy gets me any ride I want, and you if you need it.
어, 근데 난 차 말고 오토바이가 필요한데, 친구.
I just might. How's Maurice doing?
Oh, he's all sunshine and buttercups.
모리스는 잘 있답니다.
I'm gonna dump him at my little dumping place.
에이티엠기 어디 없나? 없나?
I need him alive, Jordy.
돈 뽑고 싶은데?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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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ive.
어디 없나?
Whatever.
한번 슥 걸어 다녀보고요.
Goes against your better nature, huh?
뛰어다녀보고.
I'd pop him and be done, but Hey, you pay me right, I'll keep him alive as long as you want.
이런데 하나쯤 있을 것 같은데?
I do work for a paycheck.
없네? 없음 말고. 주문형 자동차, 스마트폰을 열어가지고 주문형 자동차 앱을 선택해가지고 차량을 이제 부를 수 있대요. 새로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돈을 주고 구매해야 되고, 그거 말고는 이제 내가 탔던 차량은 자, 자동으로 해금이 됩니다. 여기 주문형 자동차 있죠. 아까 오토바이 한번 탔으니까 코다치 요거는 해금돼 있죠. 요런 것들은 이제 해금하려면 돈이 필요하다, 그런 얘기. 코다치 내놔.
All right, she's all prepped and waiting just for you.
요 있다네요 코다치. 오토바이가 무조건 짱입니다.
That so-called hackers for hire could easily manipulate the system for the highest bidder.
타. 그러고 main quest 장소 찍어야죠. 여기 캠페인 가면 됩니다. 출발. 오토바이가 짱이야. 다 이런 거 지나갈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이게 짱임. 중앙선으로 그냥 다녀도 돼요. 얼마나 편합니까 오토바이. 커브도 좋고. 차는 이렇게 급 커브가 안 됩니다. 잘. 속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커브가 잘 안 됩니다. 속력을 확 줄여야 커브가 돼서 차는. 어, 여기 어딘데? 디링 디링. 좋아요. 이 근처거든요. 여기다. 자연스럽게 주차. 여기네요. 주차. 내려서 빅브라더 퀘스트 시작. 빅브라더.
I haven't been to Nikki's since the funeral.
장례식 이후로 니키 집에 안 갔답니다.
Am I ready?
여동생 집.
Jack's last birthday, Lena sang off key. Happy birthday. Full throttle, no holds barred.
레나가 이제 죽은 조카 딸이죠.
Now, I'm afraid of the silence.
조카 딸이 죽은 후로 처음으로 맞이하는 잭슨, 그러니까 조카 아들의 생일인 것 같아요. 총각 파티를 계획 중 전화기 블루 온라인에 나체 사진을 올렸다고? 뭐하는 사람이야? <laughs> 이상한 사람이네. 왜 그랬어요? 갑시다. 여기?
Okay.
가볼까?
How old are you today? Ten. No, I think you're nine. Ten.
열 살 맞아요.
Ten. Nine. <laughs> Ten. Well, in that case, uh, you deserve ten birthday tinkles.
한국 나이로 열 살, 뭐 외국 나이로 아홉 살 하면 되잖아.
One, two, three, four, <laughs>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즐거워 보입니다.
Ten. Ten. Stay here for a second.
여기서 놀고 있어.
So, an entire year and, and
Late. Yeah, I'm sorry, Nick. Really.
Come here.
미안하겠죠. 자기 때문에 여동생이 딸을 잃었으니 안타깝다.
Let's have a look at you. You look older.
Oh, nice. Thanks for that.
발걸음이 무겁지 않겠나 싶습니다.
It's his first birthday without Lena.
레나 없이 보내는 첫 생일이래요.
How's he doing?
Still doesn't talk to anybody but me. Yolanda says it's his way of maintaining some sort of control.
아들은 엄마 말고는 아무랑도 대화를 안 한답니다.
Yolanda.
His therapist.
욜란다라는 심리치료사가 또 돌봐주고 있고요.
She's helping him. It's good. Just slow.
같이.
It's hard, but we're gonna get through it.
Mm.
이겨내야지. 맞아. 별 수 있습니까?
Jax.
죽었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산 사람은 살아야지.
Hey. Sorry I'm late.
삼촌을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이제 그 충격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Now, yeah. You wanna get a hug? Wow.
엄마 말고는 아이가
You are big.
많이 컸구나.
So, hey, what, what do you got there?
근데 생일인데 선물 안 사왔나?
Wow, the healer. Cool.
삼촌?
You bought him a real toy, huh?
아니 내가 돈 저거 해킹해줬잖아.
Hmm. Why don't you bring up your toys? I'm gonna speak with your uncle.
야, 선물 좀 사오지.
Yeah, I'll be up, be up there in a sec.
빈손으로 왔어? 어허, 옳지 않네.
This matters.
<laughs> 돈도 많은데?
You being here. I just need to make sure that things are different.
어이, 돈 없으면 내가 더 해킹해줄게.
Things are different.
선물 좀 사. 안타깝습니다.
You and Jax are the most important people in my life. I'm not gonna stop watching out for you.
지켜준다죠. 그래서 몰카까지 설치했고요.
Always the big brother, huh?
아, 풍선 보소. 핸드폰 좀 그만 봐. 니키의 집으로 들어가랍니다.
Last time I was back here, it was Lena's birthday.
잭이 레나를 무척 좋아했다네요.
Jackson adored her.
동생을.
We all did.
You missed all the fun. The kids were playing vigilante, imitating that guy they keep talking about on T V.
여동생은 아마추어 합창단 소속.
Let me guess.
어?
Jax was the vigilante.
No, they were all the vigilantes, and I was the only villain, but I make a mean bad guy.
삼촌 놀이를 했네. 자경단원. 얘죠, 주인공.
I gave him hell.
I should have come earlier. I could have warned them. Don't mess with my sister.
야, 대화하는데 왜 자꾸 핸드폰 보냐? <laughs> 야, 집어넣어 이거 핸드폰 임마.
Remember when you and Mom were both sick as dogs, but <laughs> Dad insisted his boy was gonna have his birthday cake?
대화를 해야지 이 녀석 이거. 어? 현대사회의 문제입니다. 음, 핸드폰 보고 있네.
That thing was an abomination, all burnt and lopsided.
서로 얼굴 보고 대화를 해야지.
That was Dad in a nutshell.
어, 맞추기가 힘드네요. 오케이, 됐다.
He did a lot of ugly things, but it was always about family.
<sighs> Listen to me, I'm rambling.
음흠. 서로 얼굴을 보고 해야지. 그리고 지금 요 여동생이 전화 받는 동안에 어차피 할 거 없죠?
Oh, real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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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let me interrupt you.
뭐 하면 됩니까? Farming farming. 이거 farming할 게 있네.
Listen, the police can trace this call.
Farming 때려주면 됩니다. 의약품 너무 좋고요. 니키의 집으로 들어가는 미션은 끝났고, 아 그래 무섭기도 해라.
Oh, nice, nice. You don't scare me. That's disgusting.
아, 이 자식 어떤 놈이야?
You're sick.
전화 온 놈. 이 변태 같은 놈. 뭐야 이건?
How do you know that? How do you know that?
장난감도 있고요. 어떻게 알았냐고.
Oh, nice, nice. You don't scare me.
이런 것도 해킹 가능합니다. 장난감도 해킹 가능하고. 어? 뭐 여동생 해킹 떴어요.
How do you know that?
I know where you live. How are the locks on those doors?
난 네가 어디 있는지 알아. 어, 장난 전화 왔네.
Who is this?
Why are you calling?
Do you feel safe, Nikki?
너 뭐야? 아직도 안전하다고 생각 안 하니, 니키. 넌 죽었다 넌. 누가 여동생한테 장난 전화한 것 같아요.
Who was that?
Doesn't matter, just some stupid prank.
협박 전화?
It happens. Do you think this is strong enough?
Look, did you know his voice?
Oh, Jesus, Aiden, just leave it. It's fine.
It's fine. He thinks he can get inside.
How do you know what he thinks?
You're checking the locks.
Look, I can handle this on my own. We do not need your help.
어허. 아들내미 생일날 싸우고 있어요.
I can find this guy.
<laughs>
Okay, look, Aiden, God, you have not changed at all. We do not need your help.
어허.
Please stop trying to fix our problems. Every time you try, you just make things worse.
아하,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지. 아하. 우리 잭슨 생일인데 큰 소리 치는 거 보고
I'm gonna go.
Yeah, I think that's a good idea.
있죠. 삼촌 먼저 간다. 생일 축하하고 잘 지내. 내년에 보자. 원망합니다.
Grown man making crank calls.
다 큰 사람이 장난 전화라.
See how safe you feel when I trace your call.
어? 추적한, 하, 한답니다. 장난 전화한 놈을.
There you are.
어? 뭐야? 장난 전화한 놈 찾, 찾은 것 같은데?
Damn it.
용의자를 제압하십시오.
He's on the move.
야, 나 이거 말고 내 오토바이 타면 안 되냐? 어, 저놈 제압해야 되나봐요. 어, 나 오토바이 타고 싶은데요?
Afraid of this.
어떻게 제압하지?
Threats to my family. Again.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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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가긴 어딜 가노? 어, 차는 근데 운전하기 어려운데? 오토바이가 짱인데, 무조건. 저놈 제압해야 되거든요? 따라잡아야 됩니다. 일로와, 너. 너 일로와. 어, 어딜 터널을 타나, 자네? 이 자식. 어, 운전 왜, 왜 이리 잘하냐, 너? 어? 이 자식, 왜 이렇게 잘해? 어디가, 임마? 일로와. 아, 이거 오토바이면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
Yeah.
아이, 짜.
I'm sorry. I overreacted.
야, 지금 바빠. 전화하지 마, 여동생.
You just make me so crazy sometimes.
아, 자.
Uh-huh.
Come on back, okay?
무력화?
I promise I won't freak out on you.
Uh,
Aiden?
뭐, 얘 부딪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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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You're going after that creep, aren't you?
와이. 잡어.
well,
어이, 총을 쏜다고요?
You're doing it right now. I can't believe you.
it's not like that.
어, 어, 어? 달려간다.
Stop being a hero, Aiden. Let it go.
어, 야, 뭐해? 사람 죽겠다.
Let what? Yeah, the call's breaking up.
잡으러 갑니다.
I can't hear you.
No, you can hear me perfectly.
딱 그 있어.
You need to stop right now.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거리.
Yeah, hello?
격차.
You still there? Can't hear you.
잡으러 간다.
Okay, gotta go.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바빠. 전화 끊어. 잡으러 갑니다. 얼마나 도망가는지 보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자. 칠 미터. 넌 임마 이제 잡았어, 이 거지 같은 놈. 어? 이 자식 이거 합법적 제재. 어, 총 얻었다. 게이득. 해킹.
So we have a deal? Shit, yeah. I can't believe you're paying me that much just to make a crank call.
아, 또 누가 사주했네요.
Nikki Pierce, right?
얘한테 장난 전화하라고.
I'll mention the locks like you said. And her kid. I, I, this feels wrong.
애 얘기를 하라 했답니다.
That's the point.
나쁜 놈. 일단 잡긴 잡았어요.
Someone paid this asshole to harass Nikki.
어휴, 총 집어넣어. 야, 위험하다.
Who would pay for something like that?
이런 짓 할 놈 누구냐? 아마 그 모리스한테 사주를 넣었던 놈이겠죠.
Did you get anywhere with DedSec? Any of those C T O S hacks?
Yeah, I'm still trying. They're kicking you out. Give me time.
데드섹이라는 인물도 나옵니다.
Okay, well, I need your help then.
저도 아직 어, 모든 인물이
Can you trace a phone call?
How can I refuse my best client?
누군지를 몰라서 한번 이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알아가 볼게요.
Wait, what am I looking at here?
It's from a guy who threatened my family.
배드보이라는 사람은 이제 얘가 단골인가봐.
I want to know who hired him.
Well, the call came from somewhere in the Loop District. But that's as far as I can see.
얘도 해커 같아요.
Okay, I can hack C T O S inside the loop.
배드보이도.
Then I should be able to pinpoint the source of that call.
주인공을, 주인공이 이제 맨날 어떤 의뢰하는 해커 같습니다.
Let's do that. Blume's building a new C T O S center in the loop. It's perfect.
DedSec tried to attack that center last month. We failed, and they just added more armed guards, so it won't be easy.
데드섹이 그 씨티오에스 공격했다가
Be careful.
You sound like my sister.
실패해서 경비원이 늘어났대요.
Relax. Make sure I'm armed and dangerous.
어, 나도 꽤 세다. 오토바이 타봐. 빅브라더. 미션 완료.